논잡초 연속 강좌의 세 번째 꼭지, 방동사니과 잡초 비교입니다. 방동사니과는 사초과라고도 부릅니다. 방동사니과 잡초로는 너도 방동사니, 올방개, 올챙이고랭이, 알방동사니, 새선매자기, 쇠털골, 바람하늘지기 등이 있습니다. 방동사니과 잡초는 벼과 잡초와는 달리 잎집과 잎몸이 뚜렷하지 않으며 잎 끝이 비교적 뾰족하고 중앙에 능선이 있습니다. 능선은 잎 등면에서 높게 일어나 길게 들뜬 부분을 말합니다. 방동사니과 잡초는 벼과 잡초의 피처럼 잎혀와 잎귀가 없습니다. 잎집의 털은 바람하늘지기, 알방동사니, 올방개는 있는데 참방동사니는 없습니다. 잎 덮임 상태는 바람하늘지기, 알방동사니, 올방개, 올챙이 고랭이는 말려 있는데 참방동사니는 덮여 있습니다. 어린 방동사니과 잡초들의 크기를 비교해보니 참방동사니가 가장 크고 다음은 올챙이 고랭이이며 알방동사니와 바람하늘지기는 작은 편입니다. 어린 잡초의 모습입니다. 올방개와 올챙이 고랭이의 1엽, 2엽, 3엽의 형태입니다. 참 방동사니와 알방동사니의 어린 모습입니다. 비슷하기 때문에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오른쪽 위는 올방개 줄기 끝의 모습이며 오른쪽 아래는 줄기 끝에 핀 올방개 꽃입니다. 위 가운데는 꽃이 진 모습이고 위 왼쪽은 꽃이 진 후 종자가 맺힌 모습입니다. 올방개 줄기는 원통형으로 속이 비어 있으며 대나무의 마디처럼 횡격막이 있습니다. 올방개는 종자로도 번식하지만 가을에 토양 중에 형성되는 괴경에 의해 주로 번식합니다. 괴경은 60에서 70%가 땅 밑 10에서 20cm의 분포하는데 다른 논잡초와 달리 땅 밑 4, 5cm에서 30cm 깊이까지 형성되고 눈이 4개에서 5개 정도로 순차적으로 발아하기 때문에 잡초 방제 효과가 떨어집니다. 흙 속에서 생존 기간은 대부분 3년 정도이나 5년에서 7년에 이르는 것도 있으므로 한두 해 방제에서는 없애기 어렵고 지속적으로 방제를 해야 합니다. 논에 올방개가 많은 발생하면 줄기가 연약해져서 쓰러지기 쉬운데 이때 벼도 같이 쓰러져 벼의 등숙이 불량해집니다. 가을에 논을 갈아두면 올방개의 괴경이 얼어 죽거나 말라 죽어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올챙이 고랭이가 번진 논입니다. 다가가서 보겠습니다. 줄기 중간에 도토리처럼 생긴 이삭이 서너 개 달렸습니다. 확대하여 꽃을 보겠습니다. 올챙이 고랭이는 종자에서 대여섯 개의 잎이 생긴 후 줄기가 나오면 잎은 말라 죽습니다. 줄기에는 잎몸이 없는 초상엽이 붙고 이삭 위의 잎은 꽃이나 꽃받침을 둘러싸고 있는 포엽입니다. 올방개와 달리 줄기에 횡격막이 없고 스펀지 조직이 있습니다. 종자 수명도 길고 발화 가능한 토심도 깊습니다. 주로 종자 번식하기 때문에 1년생 잡초로 분류하기도 하지만 근경이 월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년생입니다. 썰어질 일주일 전후에 발화합니다. 피의 생장점은 땅 표면 가까이 있는데 올챙이 고랭이의 생장점은 표면 아랫부분에 있어서 처리층이 얇은 제초제의 경우 효과가 떨어집니다. 참 방동사니 줄기의 단면은 삼각형입니다. 흙 속에서 종자의 수명은 5년 이상에 이르는데 가을에서 겨울에 이르는 동안에 논물을 댄 상태로 두면 종자는 죽습니다. 논잡초 중에서는 늦게 발생하는 잡초이며 이삭이 나오기 전에는 금방동사니와 구별이 어렵습니다. 알방동사니 종자의 천립중은 20mg으로 아주 작은 종자를 많이 생산합니다. 빛이 있는 조건에서 발화가 양호하고 암흑 조건에서는 발화하지 않습니다. 알방동사니 종자가 발화할 때 산소 요구도는 다른 논잡초보다 높으므로 물에 잠긴 조건에서 생존하지 못하는 습성이 있어 크게 억제할 수 있습니다. 너도 방동사니는 종자로도 번식하나 주로 덩이줄기로 번식을 합니다. 물에 잠긴 상태에서는 거의 발화하지 않고 물이 잘 빠지는 논에서는 발화율이 높은데 이는 발화할 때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덩이줄기는 여러 개의 마디를 가지고 있으며 끝눈 외에는 각 마디에 곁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눈이 싹틀 때에는 곁눈이 발생하지 않지만 마디가 분리되면 곁눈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로타리 작업을 하면 너도 방동사니가 더 확산될 수 있습니다. 생육은 고온이나 비료를 많이 준 조건에서 왕성하고 빛을 차단한 조건에서는 현저히 떨어집니다. 따라서 키가 작은 벼를 재배하거나 드물게 심으면 너도 방동사니의 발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바람 하늘지기는 벼를 일찍 심으면 발생량이 많은 잡초입니다. 보통기 재배에서는 조기 재배 때의 20%에 불과하며 만기 재배에서는 이보다 더 적게 발생합니다. 바람 하늘지기는 논에서 벼와의 양분에 대한 경쟁력이 매우 강해서 피나 엿기바늘과 같이 토양 중에 양분 수탈이 큰 잡초로서 벼의 수량을 감소시키고 품질을 떨어뜨립니다. 바람 하늘지기의 뿌리는 벼 뿌리보다 훨씬 빠르고 왕성하여 벼 뿌리 사이로 번져나가 양분 탈취를 합니다. 발생기간이 길기 때문에 제초제 한 번 처리로는 방제가 어렵습니다. 새선매자기는 간척지의 대표적인 여러해살이 잡초로서 주로 괴경과 종자로 번식합니다. 새선매자기 괴경에는 3개에서 6개의 눈이 있으며 1개에서 3개 정도만 출아합니다. 쓰러질 시기에 괴경의 30에서 40%가 출아되며 초여름경까지 출아를 마치고 이때까지 출아하지 않은 괴경은 휴면에 들어갑니다. 0.3%의 염농도에서는 벼보다 생육이 빠르며 100에서 200cm 정도 자라며 분주를 통해 괴경을 형성합니다. 쇠털골은 땅속 줄기의 마디에서 3에서 6cm 크기의 가는 줄기가 2 내지 10본씩 솔잎 모양으로 촘촘히 발생합니다. 종자로도 번식할 수 있으나 논에서는 주로 월동화로 번식합니다. 쇠털골의 생육은 벼의 재배 시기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벼 수확이 빠른 때는 벼를 벤 후 왕성한 생육으로 논 전면을 덮을 정도이고 자연히 월동화가 많이 형성됩니다. 월동화가 싹이 틀 수 있는 토양 깊이는 3cm로 그보다 깊은 곳에 묻혀있는 월동 눈은 싹이 트지 못하고 썩어버립니다. 쇠털골은 소형 잡초지만 땅속 줄기가 토양 표면을 매트 형태로 덮음으로써 벼 뿌리 발달을 억제하고 양분 흡수를 크게 방해합니다. 서로 비슷해서 헷갈리는 잡초들을 비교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벼와 강피가 비슷하듯 올방개와 올챙이 고랭이도 비슷합니다. 차이점은 올방개는 끝이 완만한데 올챙이 고랭이는 뾰족하고, 올방개는 줄기 끝에 이삭이 달리는데 올챙이 고랭이는 중간에 달립니다. 올방개 줄기에는 횡격막이 있어서 손으로 누르면 터지는 소리가 나지만 올챙이 고랭이는 횡격막이 없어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어릴 때의 모습이 비슷해서 헷갈리는 물달개비, 알방동사니, 올챙이 고랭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물달개비는 종자가 잎 끝에 달렸고 알방동사니는 보이지 않고 올챙이 고랭이는 줄기와 뿌리 부근에 달렸습니다. 뿌리 색깔은 물달개비는 옅은 보라색이고 알방동사니는 옅은 적색이며 올챙이 고랭이는 흰색입니다. 너도 방동사니와 알방동사니의 뿌리 부분의 차이점입니다. 너도 방동사니는 가지치기를 하지 않아 한 줄기지만 알방동사니는 벼처럼 가지치기를 해서 여러 줄기입니다. 너도 방동사니는 괴근이 있고 알방동사니는 괴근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방동사니과 잡초 비교였습니다. 다음 강좌는 광엽잡초 비교입니다.